응답이에요. 절대적 응답이에요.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하늘문이 열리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충만하시기를. 성령 인도하셔서 문이 열리고 길을 찾는 게 우리가 차지할 거예요. 뭘 구하라고요? 하늘문이 열리도록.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도록. 뭘 찾으라고요? 성령이 임하시고 충만하기를. 그래서 성령 인도하시면 문이 열리고 길을 찾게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구하라. 그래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자가 제자입니다. 제가 요즘에 새벽 기도하고 이렇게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운동을 하잖아요. 지난주에 한참 이제 마스크 쓰고 한 바퀴 돌고 딱 들어가려는데 아파트 입구 저쪽에서 이제 오는 사람 마스크를 했어요. 저를 딱 보더니 김별! 신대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마스크 딱 벗고 보니까 얼굴을 많이 본 사람이에요. 내 이름을 쉽게 부를 정도면 둘 중에 하나다. 얼굴은 봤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얼굴은 많이 아는 사람인데 입사동기 아니면 나 교회 청년 활동할 때 친했던 사람 중에 하나, 딱 둘 중에 하나예요. 모르겠는 거예요. 아, 이 친구가 반가우니까 막 물어보다 하는데 자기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어디 사냐 그러니까 3차 사는데 자기가 3차 사서 들어왔는데 집이 2억이 올랐대요. 아, 그래? 그러고 나서 집이 지금 4채인데 뭐 얘기하는 거예요. 어쩌다 4채 됐냐? 부인이 부동산 한대요. 그래서 아, 우리 교회 할 때 해야 되겠다 이제 속으로 생각하고. 그러면서 저보고 뭐 하냐요? 나 목사다. <laughs> 여기 와서 지금 교회 개척해서 하고 있다. 아, 자기가 대광교회를 다녔었는데, 아, 대땡교회를 <laughs> 다녔었는데 광양에 그 교회가 커요. 그 우리 광양의 3대 교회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순천에 와서 하도 왔다 갔다 해야 머니까 가족들하고 같이 다녀야 되니까 제일 큰 제땡교회를 다니고 있대요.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대땡교회를 다닐 때는 말씀이 쏙쏙 들어오고 목사님이 너무 잘 가르쳐줬대요. 근데 이 제땡교회는 도대체 뭔 소리 하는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저한테 막 그래요. 내가 목사인데 아, 너희 교회 한번 가보면 안 되냐 이 소리는 절대 안 해요. 다시 대땡교회를 가야 되겠는데 가족들이 다 가야 되는데 고민된다는 거예요. 말을 해야 되니까.
제가 그때 딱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래, 결국은 사람들은 다 말씀 들어보면 안다. 제대로 말씀 전하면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신다. 그 확신이 오는 거예요. 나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제대로 말하자. 저런 친구들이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거기에 뭐예요? 파수꾼이요, 보발꾼이요, 제자요, 선전맨이에요. 남에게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겠느냐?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번 주 우리 동기 모임을 했어요. 그 박성원 목사님 교회 설립 예배예요. 근데 제가 동기 카톡방에 올해까지 이제 회장이니까 동기들 코로나 때문에 얼굴도 못 봤는데 겸사겸사 모임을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한 10명 정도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예배 드리고 이제 우리 박 목사님이 저한테 숙소하고 식사하고 자기한테 청구하면 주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근데 개척교회니까 뭐. 그래서 이제 방 잡고 식사하러 갔는데 뭘 먹지? 오래간만에 동기 모임 하는데. 그래서 회로 먹자니 이제 여름 돼가고. 근데 옆에서 소고기 먹자 들더라고요. 저기 조모 목사라고 꼭 <laughs> 바람 잡는 친구예요. 소고기 한번 먹자 들어갔어요. 10명이서 소고기 딱 시켰는데 제가 보니까 20, 30만 원 나와요. 근데 보니까 이 서울에서 오고 막 저기 포항서도 와서 배고파가지고 허겁지겁 먹는데 금방 이게 동나는 거예요. 그래도 서울에서 온 목사님이 또 손 들고 여기 소고기 하더라. 제가 딱 어허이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요. 박성환 목사 개척하면서 시험 들게 되겠더라고. 꽃삼겹으로 주라고. 다행히 그렇게 먹으니까요 진짜 막 3, 40만 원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적게 나온 거예요. 제가 돼지로 안 바꿨으면. <laughs> 다행히 한 목사님이 자기가 사겠다고 그래서 샀는데, 제가 지금 이 생각이 나요. 이 메시지를 하면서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 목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그 딱 내는데 사람이 달라 보이는 거 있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힘들고 어려운 일 있으면 앞장서고. 자, 두 번째, 좋은 나무가 어떤 열매를 맺는다? 에? 제가 몇 분만 봤어요. 딱. 분명히 그럴 줄 알았어요. 답이 두 개로 나왔어요. 좋은 열매 맺는다, 아름다운 열매 맺는다. 일단 좋은 열매 맺는다라고 대답한 분은 믿음이 좋은 분이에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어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한 분은 큰 자예요. 믿음이 큰 자예요. 왜? 성경의 1.1획도 변하지 않고 다 이룬다 그랬어요. 누가 큰 자라 그랬죠? 지난주에 말씀을 1.1획도 변하지 않는 자, 그걸 가르치는 자가 큰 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는 성경적인 대답이에요. 큰 자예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믿음이 좋은 거예요. 열매로 그들을 안다 그랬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심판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합니다. 이 사람들이 주님께 말합니다. 주여 주여. 그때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또 이번 주 류 목사님 하신 말씀이에요. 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사람 말을 잘 듣는다. 잘 믿는 사람은 사람 말도 잘 들어요. 그러나 참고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한다 그랬어요. 귀가 얇은 사람을 팔랑귀라 그래요. 사람의 말에 행동이 좌우됩니다. 우리 그 순천을 떠나신 분이 있어요. 참 안타까워요. 믿음도 좋고 참 좋았는데 사람도 좋고. 이분이 주변 사람들이 하도 얘기하니까 이제 갔어요. 그래 놓고 얼마 전에 뭐라 그랬냐. 제발 좀 말려주지.
그때 많이 말렸거든요. 그때는 말리는 소리는 안 들렸어요. 가야 된다는 소리만 막 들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안 하셨을까요? 계속 말씀하고 계세요. 주일 강단 말씀을 통해. 근데 우리가 읊조리질 않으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사람의 말을 마음에 두지 말고 사람의 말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 어떻게 돼요? 인정받는 능력 있는 사람이 돼요. 이거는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수요일 날도 잠깐 얘기했는데 1960년대 세계 경제학자들 사이에 종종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필리핀, 가나 이 세 나라 중 어느 국가가 빈곤에서 탈출하지 못할까? 1950년대 우리나라가 굉장히 세계 최빈국이었어요. 그 다음 필리핀, 가나는 조금 나았어요. 이 내기에서 대부분 경제학자들이 대한민국만이 영원히 빈곤할 것에 내기를 걸었다고 합니다. 1953년 한국전쟁이 끝나고 맥아더 장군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이 나라가 복구되는데 100년이 걸릴 것이다. 1955년 유엔 한국재건위원회 단장 메노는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피겠습니까? 일주일 동안 한국을 둘러보고 유엔에 보고한 내용이에요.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피겠습니까? 이걸 영국의 런던 타임즈 사이몬즈 기자도 똑같은 말을 신문 헤드라인에 실었습니다. 한국에서 민주주의가 꽃피는 것은, 재건되는 것은 쓰레기통에서 장미가 피는 것과 같다. 전쟁으로 폐허됐죠. 고부가가치 천연자원 없죠. 기술력과 고급 인력도 없죠. 70%가 산인데 민둥산이죠. 기온 편차 심하죠. 필리핀이나 가나는 천연자원이라도 있죠. 날씨도 좋아서 농사하기도 좋죠. 한국은 그야말로 폐허했어요. 폐허. 그런데 지금 어쩌죠? 100년이 되기 전에 우리나라는 선진국 대열에 진입하고 있어요. 대한민국 지금 세계 1위만, 우리나라가 세계 1위 하고 있는 거. 시작. 좋은 거, 좋은 거. 아까 안 좋은 거 했은 게. 예? 예. 일단 조선업, 반도체, 인터넷 품질과 속도.
공항과 지하철 시스템, 국민건강보험 97%, 대학 진학률, IQ, e스포츠 세계 1위, 특허 출원 인구 100만 명당 특허 출원 1만 5,950건으로 세계 1위, 스마트폰 보유율 한국 95%, 2위가 이스라엘인데 88%예요. 스마트폰 비율이 90%, 청소년 97%, 우리나라 1인 1 스마트폰. 일본은 60 몇 프로예요. 거기다가 신용카드 보급률과 이용률 세계 1위. 한국기업 OKF는 세계 최초로 알로에 주스를 개발, 세계 알로에 음료 시장 76%, 세계 TV 시장 점유율 세계 1위. 소전이라고 동전 만드는 기본 재료가 있어요. 아무것도 연도, 도안 없는 그거를 우리나라가 40개국에, 우리 풍산이라는 기업에서 40개국에 세계 19의 전반이 우리나라의 소전을 각국 동전으로 만들고 있어요. 우리나라 텐트, 세계 시장 텐트에 들어가는 텐트 풀 90% 우리나라 제품이에요. 뭐 몽벨, 뭐 무슨 뭐 다 모든 제품의 텐트 폴은 한국 거예요. 거기다가 공공 데이터 정책, 관세 행정 발전 분야, 화장품 소비량, 제철 조강 생산, 의약 캡슐 생산, 수소 자동차 판매량, 리튬이온 배터리 점유율, 태양광 시장 점유율, 전자부품 검사 장비 점유율, 해상용 위성통신망 점유율, 해수 담수화 설비 점유율 등 세계 1위. 해산물 소비량 세계 1위, 김 생산 판매 세계 1위. 거기다가 임업, 세계 2차 대전 이후에 산림 녹화에 성공한 유일한 국가. 세계 2차 대전 이후에 도움을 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유일한 국가. 세계 임업 4대 강국 한국이에요. 그동안 G7 우리나라가 들어가지 못했어요. 일본의 자랑이 뭐냐? 그래도 우리는 G7이고 니들은 G20이다. 근데 오늘 제가 다음 뉴스 보니까 트럼프가 현재 G7은 구식이다. 한국, 호주, 러시아, 인도 등을 초대하고 싶다. 동기가 있겠죠. 이들 4개국과 중국에 대해 논의하고 싶다. 댓글 첫 번째가 방위비부터 내려 양아치야. 그게 좋아요가 1200개가 달렸. 저도 막 눌렀는데 한 번 이상 안 됩니다. 시간이 있으면. <laughs> 거기다가 성형수술 1위.
더 놀라운 것, 이번에 코로나 포스트 세계 워너비 여행 1위 한국이에요. 그 어마어마한 미국, 이탈리아, 프랑스 여행 1순위를 다 제치고 지금 코로나 사태 이후에 여행 1순위가 한국이라고요. 어떻게 우리가 지금 단군 이래로 이렇게 집중적으로 조명을 받은 적이 없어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우리나라의 십자가 수와 관계 있다고 생각해요. 가는 곳마다 십자가가 있는 한국. 가장 확실한 복음 가진 사람만 30만 명이에요. 우리 개혁총회가 30만 명이니까. 세계에서 가장 확실한 언약 가진 복음의 사람 30만 명. 거기에 우리도 포함이 돼요. 전 세계에서 교회당 가장 세계에 나가서 교회 짓고 있는 나라. 선교사를 가장 많이 수출한 나라는 아니지만 미국 다음으로 한국. 그냥 가만히 있어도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복을 못 받는다. 아주 나쁜 사람이든지 이상한 사람이든지. 아름다운 교회 와서 은혜 못 받는다. 아주 못된 성격이든지. <laughs> 결론. 집을 어디에 세우라? 반석 위에 세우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짐이 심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복음은 확실한데 성경 말씀을 많이 안 읽어요. 복음은 없는데 성경 말씀대로 사는 민족이 있어요. 어디죠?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민족이에요. 노벨상 22%예요. 그럼 우리가 볼 때는 아, 그런갑다. 우리 항상 듣는 얘기니까. 세계 인구의 0.2%예요. 0.2%. 800만 명이에요. 800만 명. 그런데 노벨상의 22%를 쓸어갔어요. 어떨 때에는 8명 중에 6명이 유대인들이에요. 이게 잘 안 와닿으니까 전 세계 최고 부자 억만장자의 3분의 1이 유대인이에요. 그럼 이제 좀 이해가 되죠. 전 세계 거부 중에 거부 3분의 1이 유대인이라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이 사람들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요. 복음 없는데 말씀대로 살려고. 안식일 날 아무것도 안 해요. 말씀대로 살려고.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그래서 전 세계에 이상한 사람이 가장 적은 민족이 됐어요. 그런 유대인들이 혀를 내두르는 민족이 있어요. <laughs> 당연히 한국. 이 사람들이 한국을 분석하는 거예요. 두 가지. 한국 사람이 위대한 두 가지. 첫째, IQ가 세계 1위예요. 홍콩이 있는데 홍콩은 중국이니까. 그리고 부지런함 세계 1위예요. 한마디로 한국 사람은 똑똑하고 부지런해요. 어느 정도냐? 중국 사람들이 한국 와보고 나서 느낀 것을 막 유튜브에서 한때 막 유행했어요. 한국에 가보니 이렇더라. 굉장히 좋은 것들 많이 써놨어요. 그러면서 그 중에 하나가 뭐냐? 12시부터 노는 시간이다. 한국 사람은 <laughs> 12시면 집에 들어가 자는 시간이 아니고 해외 나가보세요. 6시 되면은 문 닫기 시작하고 8시 되면요 다 문 닫아요. 아주 관광지 외에는. 한국 와보니까 학교를 다니든 직장을 다니든 일단 퇴근하면 1차로 먹는데요. 2차에 반드시 노래방 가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대요. 노래방에서 먹으면서 불러. 갖고 2차에 꽐라된 사람 이제 보내고 3차에 대단한 사람들이 남는데. 그래서 3차 하고 집에 가면 주로 1시, 2시. 이제 요즘은 다음날 생각이 조금 줄어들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에 많이 갔어요. 아메리칸 드림을 위해. 유대인들은 가장 똑똑하면서 이 사람들은 부지런해요. 유대인들이 혀를 내둘었다 그러잖아요. 아침 6시에 재료를 사러 딱 갔더니 한국 사람들이 5시에 와서 줄 서 있더래요. 그래갖고 5시에 갔대요, 그 다음에. 근데 한국 사람들이 4시에 와서 줄 서 있더라는 거예요. 4시에 갔대요. 그때부터 한국 사람들이 텐트 치고 와서 자더라는 거예요. <laughs> 미국에서 24시 편의점 하는 데가 한국밖에 없어요. 24시 안 자요.
하나님이 왜 우리 민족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인구는 작으나 종교성이 가득하고 똑똑한데 개인중호는 강한데 이 복음 받기에 가장 최적하다. 맞다 하면은 물불을 안 가려요. 참, 이 복음 전하라고. 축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 언약 붙잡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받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송 262장입니다.